2019년 언어논리 영역 1번 문제 풀겠습니다. 다음 글에서 추론할 수 있는 것을 고르라고 하고요. 문제 자체는 추론이라고 주어졌지만 여기 있는 이런 내용들로 볼 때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고 내용일치 스타일의 문제일 거라고 판단이 돼서 일단 선지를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지문으로 가는 식으로 문제를 풀겠습니다. 5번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광해군 일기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조선왕조실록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광해군 일기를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표시가 있기 때문에 찾기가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광해군 일기 여기 있고요. 읽어보시면 인조 때 광해군 실록이 아니라 광해군 일기가 간행된 것은 이 때문이다. 일기는 명칭만 실록이라고 부르지 않을 뿐 간행 과정은 동일했다. 그렇기 때문에 일기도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조선왕조실록에 포함됐다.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조선왕조실록에 포함이 됐다고 했으므로 여기 포함되지 않았다라는 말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5번 틀렸습니다. 4번 고종실록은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조선왕조실록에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고종실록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고종실록이란 단어는 보이지 않고요. 그럼 저희가 지금 세계기록유산 아니면 조선왕조실록 이 두 가지 키워드가 남아있는데 조선왕조실록도 여기에 같이 있고 세계기록유산도 여기에 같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어느 걸 찾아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앞에 있는 애부터 뭐 찾아보자면 세계기록유산 여기 있습니다. 요 앞에 이 기록유산이 쓰여 있는 문장을 읽어보면 유네스코는 태조부터 철종까지 시기에 있었던 사건들을 담아서 조선왕조실록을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했다. 고종실록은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조선왕조실록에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지금 태조부터 철종까지면 철종 다음이 고종이기 때문에 고종실록은 안 들어가 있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포함되어 있지 않으므로 4번도 틀린 얘기가 되겠습니다. 3번 선조 수정실록은 광해군 때 설치된 실록청이 간행했을 것이다. 선조 수정실록을 찾아보겠습니다. 선조 수정실록은 없고요. 땡땡 수정실록이라는 내용이 있어서 이 부분을 읽어보시면 수정된 실록에는 원래 실록과 구분해서 땡땡 수정실록이라는 명칭을 붙였다. 저희가 원하는 내용을 못 찾았기 때문에 이 문단을 전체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선 후기 붕당 간 대립은 실록 내용에도 영향을 미쳤다. 선조 때 동인과 서인이라는 붕당이 등장한 이래 선조 뒤를 이은 광해군과 인조 때까지만 해도 붕당 대립은 심하지 않았다. 지금 저희 선조 내용 읽고 있는데 선조 때는 붕당 대립이 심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인조의 뒤를 이어 효현숙 때 연이어 왕위에 오르는 과정에서 대립이 심해졌고 효종 때부터 다른 붕당을 폄훼하기 위해 만들어져 있는 실록을 수정해서 간행하는 일이 벌어졌다. 그러니까 선조 수정실록은 효종 이후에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수정실록이니까요. 그러면 광해군 때 설치된, 뭐 설치 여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광해군 때가 아니고 요 나중에 효종 때 이후에 만들어졌을 것이고 요 3번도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2번 노산군 일기는 숙종 때 설치된 일기청이 간행했을 것이다. 노산군 일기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단종은 계유정난으로 왕위에서 쫓겨난 후에 노산군으로 불렸고 그 이후로 세조 때 노산군 일기가 간행되었다. 그런데 숙종 때 노산군이 복위된 후로 노산군 일기가 단종실록으로 고쳐 부르게 되었다. 노산군 일기 자체는 저기 숙종 때가 아니라 세조 때 간행이 되었으므로 이 숙종 때라는 말 자체가 틀린 거죠. 그러니까 이 일기청이 언제 설치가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간행 자체가 세조 때 되었기 때문에 숙종은 세조보다 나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숙종 때 자체가 틀렸기 때문에 2번도 틀렸고 지금 2, 3, 4, 5가 다 틀렸으니까 1번이 아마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예, 1번에 1번이 정답이 되고요. 이제 1번을 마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1번 효종실록은 현종 때 설치된 실록청이 간행했을 것이다. 효종실록을 찾아보시면요. 효종실록은 나와 있지 않고 이제 효종이 여기 나와 있는데 효종, 현종, 숙종이 이제 뭐 수종실록을 만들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 말고는 뭐 관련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뭐 현종을 또 찾아보셔도 지금 이 부분 말고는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근데 이 내용은 여전히 수정실록을 만드는 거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러면 이제 이게 여기 이제 실록청은 있는데 문제는 실록청은 여기도 있고 이 지금 저희가 2, 3, 4, 5번을 다 읽으면서 문제 답을 찾아본 바로는 실록청을 찾는다고 해서 특별한 내용이 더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글을 처음부터 다 읽으면서 이 관련된 내용이 뭐가 있을지 찾아보셔야 됩니다. 애초에 이 문제가 그 추론이라고 이제 문제에서 주어졌기 때문에 글을 먼저 읽고 이해를 한 뒤에 이걸 풀라는 식으로 내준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다만 이 내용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희는 내용일치처럼 푼 거고요. 요 1번 같은 경우는 뭐 찾기가 어려워가지고 이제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2, 3, 4, 5번 풀면서 대략적인 내용은 파악을 하셨기 때문에 뭐 요 부분과 요 부분은 거의 다 읽었으니까 요 앞부분 안 읽은 부분만 한번 읽어보시면 되거든요. 뭐 조선왕조 실록은 태조부터 철종까지의 시기에 있었던 요것들을 등재했다. 요 부분도 아까 읽었었죠.
여기 두 번째 문단. 실록의 간행 과정은 상당히 길고 복잡했다. 먼저 사초를 만들고 그 뒤를 이어 즉위한 세왕이 전왕의 실록을 만들기 위해 실록청을 세웠다. 그러니까 바로 뒤에 있는 왕이 만드는 거죠. 세왕이, 그러니까 A라는 왕이 죽으면은 그 뒤에 아들이 이제 나와가지고 얘가 얘에 대한 그 실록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실록청은 사초에 담긴 내용을 취사 선택해서 만들고 해산을 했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실록은 전왕의 묘호를 붙여서 땡땡 실록으로 불렀고, 이런 식으로 진행되다 보니 철종실록이 고종 때 간행되었다. 그러니까 광인, 효현, 숙경영, 정순헌, 철, 철, 고 순서대로 철종 다음에 고종입니다. 그럼 효종 다음에는 이제 현종이겠죠. 광인, 효현이니까 현종 때 설치된 실록청에서 간행을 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요거가 맞는 얘기인데 요거에 대한 어떤 예외 사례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뒷부분을 읽으셔야 되는 거고요. 뭐 예를 들어서 실록이 아니라 일기로 간행이 된 경우도 있고, 또 요런 수정실록 같은 경우에는 효종, 현종, 숙종 때 이제 붕당 대립하면서 옛날 왕들에 대해서 수정실록을 만들었다, 뭐 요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요 두 번째 문단에 따라서 요 1번 문장은 맞는 말이 되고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뭐 추론 문제라고는 하지만 사실 추론 문제의 탈을 쓴 내용일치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내용일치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던 게 여기 1번 같은 경우는 키워드를 찾아서 접근하는 방식이 안 먹히고 전체 내용을, 이 두 번째 문단 내용을 읽고 나서 푸셔야지 풀릴 수 있는 선지였고, 또 한 가지는 요 고종실록 여기 같은 경우도 키워드 찾기가 애매한 게 고종으로 안 나오고 요 세계기록유산으로 찾으셔야 나오는데, 요 부분도 조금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번에 사실 이런 문제 나오면 조금 당황하실 수 있는데 어렵다 생각되시면 그냥 패스하고 다음 문제 풀고 다음 문제 푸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푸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다시 돌아와서 푸실 때는 아까 이제 처음에 요 선지부터 보고 접근을 했는데 그때 잘 안 풀렸다면 두 번째 다시 푸실 때는 원래 이 뭐랄까요, 방법을 달리 해가지고 요 지문부터 읽으시고 그 다음에 선지로 접근하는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